토끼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띠 나이별 운세입니다. 자, 서른일곱 살 정묘생입니다. 금전운에 있어서 먼저 살펴보면 답답했던 금전운이 풀려나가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고, 또 의외로 재물을 많이 얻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. 또 인정도 받고 명예운도 들어와 있는 한 해이니 기운 내시고요. 직장이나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계묘년이 될 듯 합니다. 자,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많으니까 사랑과 유대관계 잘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일에도 이득이 있는 그런 한 해이니 열심히 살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마흔아홉 살 을묘생입니다. 을묘생분들은요, 그동안 음, 노력해왔던 일들에 있어서 성과가 나타나는 그런 한 해입니다. 금전운도 어, 열려가는 그런 운입니다. 어, 사업운도 좋은 편이고, 또 새로운 일을 계획하셨다면 내 재량껏 움직여 보시면 괜찮을 듯 합니다. 단지요, 지나친 자만심과 무엇에 대한 그런 집착만 버리시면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대부분 을묘생분들은요, 인덕이 좀 부족한 편인데 계묘년에 사람들과 진심으로 잘 대하고 잘 보내시면 그래도 인, 인덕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단지 투기나 투자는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. 이 을묘생분들은요, 양력으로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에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으니 이때 잘 활용하시고, 또 어, 사고수나 뼈 건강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예순한 살 계묘생입니다. 계묘생분들은요, 용기를 내셔서 생각하고 또 마음먹은 대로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노력하면 금전운, 재물운이 상승하는 그런 계묘년이 될 것입니다. 뜻밖의 금전이 들어오기도 하는 그런 한 해이고요. 또 여러 가지로 활동성도 많아지고 주변에 사람도 많아지는 운이고요. 모든 일에 있어서 성급하지만, 성급하게만 행동하지 마시고 깊게 생각하시면 그래도 괜찮은 한 해를 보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초반 중반보다는 어, 이분들은요, 중반으로 갈수록 어, 좀 좋은 기운이 들어와 있고, 또 가을에는 기운도 들어와 있으니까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토끼띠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소원 이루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